안녕, 리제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가지고 왔어요. 어, 취소. 어, 그러면 한번 밖에 나가볼게요. 어, 이런 곳이 있는데, 어, 여기 문 안 잠겨있다. 여기 가봐야지. 어? 학교 갈 시, 아, 몰라. 이따가 가지. 귀찮아. 뭐야, 여기? 아, 목말라대. 가지가지 하네. 아이, 그냥 가자. 내 방으로 가서 물 마시고, 어, 학교 가야지. 아, 나 왜 이래. 아, 진짜. <clears throat> 그럼 제 집을 먼저 소개를 할게요. 여기는 침실. 대충 꾸몄는데 친구랑, 친구랑 같이 하려고 침대는 세 개 놨고요. 그리고 여기는, 어, 화장실인데 여기는 너무 좁아서 여, 이 목욕탕을 여기다가 안 놓고 그냥 여기다가 놨어요. 어, 그 목욕할 때 여기서 하면 이렇게 되고 <laughs> 여기는 뭐 놀 게 없어서 이렇게 놓고, 이거는 컵 들고 이 주전자 들면 이렇게 마실 수 있게 돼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펜 먹으라고 둔 거. <laughs> 여기는 그냥 필요 없어서 아무거나 놨어요. 어? 이 사람 누구지? 바로 빡빡이다. 땜을 빡빡이 놀리는 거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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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대화 봐도 될까요? 완전 깨끗해. 뭐야. 아, 문 잠갔어. 아, 진짜. 아, 뭐야, 내 집 어디지? 날 따라오는 것 같지, 왜 제가? 여긴 문 열려있는데 저 인라인스케이트 타서 못 해요. 아, 요정의 집. 계정 세 개나 날라가서 지금. 어, 배고프다네요. 제 집에 가서 도넛이라도 먹을게요. 아, 얘, 얘는 왜, 요, 저기로 가, 내 집 어디야? 아, 저기구나. 아, 아프대. 가지가지 하네, 진짜 얘.
어, 이것도 다, 그거 다 하고, 어, 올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. 학교에 왔거든요. 방금 들어와서 아직 이만큼밖에 안 채워졌어요. 어, 여기는 교실입니다. 근데, 어, 누구세요? 어. 아, 저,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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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리 가세요. 저 근데 텔레포트 한 거 보니까 친구 같은데요. 어, 맞네요, 맞네요. 네. 유튜브 영상 찍는 중. 안녕. 이 계세요. 아, 가자! 어, 튀자, 튀자. 전 튈게요. 쫓아오나요, 설마? 안 쫓아오죠? 아, 쫓아왔어! 설마, 설마 쫓아! 아, 가지가지 한다, 진짜. 그냥 다른 데 들어갈까? 어차피 친구여서. 아, 그만 좀 따라와! 알겠어, 안 따라갈게. 안 갈게, 안 갈게. 안 갈게, 안 갈게. <laughs> 꼈어. 어, 냄이라고 어떻게 말한 거지? 냄, 열네 명? 오늘 콜라보 찍기로 했다. 네. 음, 동물 제가 이렇게 있거든요. 가재 먼저 꺼내볼게요. 가랑, 가랑, 거래하고 잠시만요. 자, 이만 저 집에 가볼게요. 뭐야, 어디 갔어? 그 사람이 사라졌네요. 아, 저 사람이구나! 아, 저 차 있네? 아, 부럽다.
전 자전거랑 이거밖에 없거든요. 저 거지여서. <laughs> 자, 그럼 이만 집에 가볼게요. 여긴가? 어디지? 아, 여기구나. 저 제 동, 제 사촌 동생이랑 하고 싶은데 걔가 토요일이랑 그 일요일밖에 시간이 안 돼서 못 하거든요. 그러면 자고 먹고 놀게요. <laughs> 잠시만요. 다 채웠거든요. 그 다음엔 씻기인데 아직 그게 안 나타나서 어른으로 변신하고 살짝 놀다 올게요. 어, 잠시만요. 제 덩치가 왜 이렇게 커졌지? 원래 큰가? 이건가? 아, 뭐야. 아, 아, 저 사람이 내 집에 들어가서, 아, 몰라. 아무튼 이만 가볼게요. 저 사람이 내 집에 들어갔는데. 저기요? 뭐 하시는 거죠? 아, 목소리 안 들려. 아, 진짜 짜증나. 저 사람이 뭐 먹나? 친척하는 건 아니겠지? 전 나가볼게요. 자, 오늘은 입양하세요 훑어보기? 그 정도인데. 아, 훑어보기가 아니지? 내가 해본 거지? <laughs> 어, 그러면, 음, 오늘은 여기서 끝낼까? 끝낼게요. 거지. 야, 너 뭐라고 했냐? 나, 난 알파페 온, 알타펫 없는 거래. 전 거래 안 해요. 전 그럼 이만 가볼게요. 그러면 링쟁님들, 아니 요정, 요정? 링제? 안녕.